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호랑이띠 분들께는 강렬한 에너지와 폭발적인 추진력이 하루 전체를 이끄는 절정의 운세가 펼쳐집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오늘은 마음속에서 불꽃처럼 치솟는 결단력이 평소보다 더욱 강하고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길이 스스로 열립니다. 직장에서는 당신의 카리스마와 리더십이 자연스럽게 중심을 차지하며 회의나 결정의 순간마다 사람들의 시선이 당신에게 향합니다. 특히 오늘은 첫 선택이 성공을 좌우하니 빠른 판단과 과감함이 당신을 최상위 흐름으로 끌어올립니다. 사업가에게는 대담함이 재물로 변하는 날입니다. 갑작스러운 제안, 예기치 않은 만남, 혹은 오래 묵혀둔 기회가 다시 떠올라 새로운 수익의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매우 강하게 움직이며 막혀있던 재물 흐름이 단숨에 뚫리거나 성과금 보너스 작은 횡재 등 여러 형태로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만 기회가 많아질수록 성급함이 실수를 부를 수 있으니 마지막 점검 한 번이 오늘의 대복을 더욱 확실하게 붙잡는 열쇠가 됩니다. 연애운은 뜨겁고 진한 감정의 파동이 절정에 달합니다. 당신의 당당함과 솔직함이 상대의 마음을 강하게 끌어당겨 싱글에게는 눈이 마주친 순간 이끌리는 강렬한 인연이 다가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커플은 감정의 온도가 눈에 띄게 올라가 서로에 대한 확신이 깊어지는 흐름입니다. 작은 스킨십이나 애정 표현도 큰 감동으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버건디 레드, 호랑이의 카리스마와 추진력을 극대화하는 색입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메탈 프레임 시계, 완벽한 타이밍을 잡아주는 상징입니다. 오후 두 시 네 시 사이 인생의 흐름을 뒤흔들 만한 큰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의 호랑이띠는 누구보다 강하게, 누구보다 빠르게 복을 끌어당기는 절정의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